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읽어주는 남자 김효섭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지금 전세 사기 피해가 너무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분위기가 있어서 최근에 정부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방안에 대해서 발표가 돼서 그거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 보면서 좋은 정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방안에 국토부에서 발표됐던 자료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시죠. 자, 화면부터 보시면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국토부에서 발표된 최근 자료입니다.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방안에 대해서 발표가 됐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문제는 전세 사기가 발생된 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세 사기가 발생이 되고 나면은 보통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면은 경매라는 절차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살고 있던 그 세입자들 같은 경우는 깜짝 놀라면서 당황하고 무엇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되실 겁니다. 그때 이 방법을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방안입니다. 일단은 경매입니다. 경매가 이루어졌을 경우 임차인은 어떤 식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방법이 나와 있는 거니까요. 한번 보시죠. 자, 매수 희망시입니다. 매수. 사고자 하는 겁니다. 제가 전세 사기가 일어났을 때 이것을 사서 어떤 식으로 내가 이 집을 안전하게 끌고 가서 매입을 할 건지 매입해서 사자는 겁니다. 자, 보시죠. 경매나 공매가 우선적으로 매수권이 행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우선 매수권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거는 경매를 아시는 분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경매가 처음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르시는 겁니다. 우선 매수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죠. 우선 매수권이라면 경매 개시 결정이 일어나고 집으로 내용증명이 오시게 될 겁니다. 이 집이 경매가 넘어갈 거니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으라는 안내문이 나옵니다. 그때가 되면은 경매 개시 공고라는 게 있고 공매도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때 이 집을 사겠다는 그 입찰, 경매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최 높은 가격으로 경매를 낙찰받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렇겠죠? 언젠가는 그때 우선 매수권, 내가 여기 실거주자이니 내가 그 가격으로 사겠다는 개념이 우선 매수권입니다. 자, 경매나 공매의 우선 매수권 행사입니다.
우선 매수 신고서 제출. 자, 이거 보면 경매 14일 전 매각 기일 공고시입니다. 매각 기일이 공고가 될 때 14일 전에 이루어지게 될 때, 아, 내가 우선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피해자가 우선 매수 희망할 경우 낙찰가에 낙찰받음. 제가 말씀드렸죠. 입찰을 누군가가 넣었을 때 최고가로 법원에서 낙찰을 합니다. 그때 아, 죄송하지만 제가 실거주자이니 우선 매수권 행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높은 가격에 최고로 우선이 될 수 있는 사람인데 내가 실거주자인 내가 피해를 받은 내가 우선 매수권 행사해서 내가 취득하겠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낙찰 희망자가 없으면 다시 20% 내려가서 다시 경매가 재매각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20에서 30% 낮춰서 다시 경매가 되고요. 유찰이 반복될 경우, 이거 키포인트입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1회에 한해 우선 매수 신청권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찰이 반복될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낙찰을 누가 받을, 자, 경매 개시 공고를 법원에서 했는데 아무도 입찰을 안 합니다. 그랬을 때 다 유찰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고요. 이게 반복될 때 한 번에 한해서 우선 매수권 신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갖고 매각 허가를 받아 취득할 경우 7일 후 매각 결정 기일, 그러니까 내가 매각 허가를 받아 취득을 하게 되면, 아, 내가 이 집을 사겠습니다라고 경매에 내가 넣고 낙찰을 받게 된다는 경우죠. 그랬을 때 취득을 받을 수 있다는 개념이고요. 이때 만약에 받았을 경우 취득세 및 재산세 면제의 지원 방안이 있을 겁니다. 자, 다음 거 보시죠. 자, 다음 보시죠. 거주 희망시. 자, 지금 전 단계에서는 무엇을 얘기했냐면, 내가 이거를 경매에서 낙찰을 받을 때의 케이스에 대해서 우선 매수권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이었고요. 근데 내가 이 집을 사지 않고 난 거주하겠다, 이런 개념입니다. 경매가 들어갔을 때. 그러면 자, 거주 희망 시 LH가 매입한 주택에서 거주할 수 있다는 겁니다. LH의 거주주택에 대한 우선 매수권을 양도하는 거고요. LH가 경매나 공매에서 공공임대로 전환해 공급을 해줄 수 있다는 거고요. 만약 그렇게 돼서 전환해서 공급을 받게 된다면 최대 20년간 시세의 30에서 50% 임대료를 내면서 거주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거 알고 계시면은 꽤 좋은 내용이니까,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인데요. 전세 사기를 내가 피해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한 그 국토부에서 제시한 여섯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항력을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았는지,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받았는지, 이거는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나서 내가 동사무소에나 아니면 지금 행정복지센터죠. 거기에 가서 확정일자, 내가 전입신고를 하면 그 다음날부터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항력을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는데 요거 지금 됐는지 확인해 본다는 거고요. 그리고 공매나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서민주택의 서민 임차주택인지, 임차주택의 키포인트는 85제곱미터 34평형 아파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전세보증금이 3억 원 안팎의 심의위가 판단. 그러면 기준이 3억 전후가 된다는 거니까 3억 이하일 경우에는 된다는 거죠. 근데 3억 이상일 경우에는 심의위가 판단해야 되니까 요거는 좀 판단하기가 지금은 조금 어렵고요. 자, 수사 개시 등 전세 사기와 연관이 있는지. 이제부터가 좀 딜레마입니다. 정부에서 내놓은 안인데 연관 여부 어떻게 판단할지 구체적 제한이 지금 없습니다. 전세 사기 입증이 안 되면 지원 제외 우려가 되고요. 자, 다음 보죠. 피해자 다수 발생 우려가 있는지. 이것도 모호합니다. 법이 지금 급하게 내놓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세부적인 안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다수라는 규모의 기준도 없고 피해자의 소수면 지원 제외. 좀 너무 애매하고 여기에 충족이 될 수 있는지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시간을 갖고 정부의 발표안이 또 나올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추후 좀 보면서 얘기를 하고요. 자, 보증금 상당액을 못 받을 우려가 있는지. 우려? 법에서 우려라는 말은 참 말도 안 되는 논리적인 해법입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나온 거죠. 상당히 기준이 불명확하다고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쭉 설명을 드렸던 내용을 좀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자, 경매가 만약에 내가 전세사기 피해를 받았다면 우선 매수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우선 행사를 해서 최고 낙찰자 가액에 본인이 실거주자인 사람이 행사를 해서 우선 매수권을 행사해서 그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내용은 LH에다가 이 우선 매수권을 양도해서 LH가 매입을 하게 되고 그 매입한 주택에서 본인이 거주하는데 임대주택 개념으로 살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 개념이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거에 대한 요건과 쟁점은 바로 지금 여기 표에 나와 있는 듯이 대항력을 갖추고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전용 아파트가 34평형 미만의 이하의 전세보증금 3억 이하인 경우에는 요 요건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전세 사기에 만약 피해를 당했다면 요 내용에 대해서 잘 숙지하시고 판단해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맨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전세 계약을 하실 경우 혹은 전세 계약 이후에 임대인이 변경이 됐을 경우 꼭 국세 납입증명서 그리고 지방세 납입증명서를 꼭 챙기셔서 여러분들 전세 사기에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꼭 그 임대인의 채무 상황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세 사기 피해에 대한 정부의 발표안에 대해서 부동산을 읽어주는 남자 효섭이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친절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